밥은 먹었고.
아,
왜?
밥 먹고는 토할 거라고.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오른손 그대로 올려주세요. 오른손. 그렇지. 15초 버티고 15초. 오른손만, 오른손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누구세요?
아, 저 지오 델타 뛰러 나왔어요.
아, 지금 어디가?
지오 운동 힘들어서 런친 것 같던데요? 아, 그리고 저는 뷰티 전공 신동열이라고 합니다. 혹시 오, 오늘도 운동하나요?
아니, 오늘은 빵을 만들러 갈 거예요.
어, 근데 1화 때 베이커리에 갔다 오지 않으셨어요?
어, 맞아요. 근데 1화는 K 마이스터 스쿨 베이커리 카페 전공에 다녀온 거고, 오늘은 일본 외식조리학부 제과 제빵 수업을 들으러 갈 거예요.
일본 외식조리학부는 어떤 학부인가요?
일본 외식조리학부는 일본,
어, 평소에 일본 음식을 좋아해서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일본 음식 중에 어떤 걸 가장 좋아해요?
어, 저는 초밥을 가장 좋아하고 그 다음에 텐동, 가라아게, 스시, 우동, <laughs> 소밥, 돈가스, 오뎅.
아,
어떡해요?
커리너리 센터로 해볼까요? 커리너리 센터 건물은 여기예요.
저는 동캠퍼스에서 활동을 해가지고 서캠퍼스는 많이 안 와봤는데 엄청 신기하네요.
아, 진짜요? 오늘 여기서 수업이 진행될 거예요.
어, 저는 일본어 못하는데 일본 교수님이 수업하시면 저 못 알아듣는 거 아니에요?
어, 할 줄 아는 일본어 있어요?
오이시쿠나레, <laughs> 오이시쿠나레, 모이, 모이, 규.
해피 해피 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외식조리학부랑 일본 외식조리학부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일본어 사용해도 괜찮습니까? 제가 일본 외식조리 학 때문에 학생들이 일본어 사용하고 수업하고 있어요.
아, 어, 제 일본어를 할 줄 몰라서요.
괜찮으세요? 외식조리 학부는 조리 여러 가지 배웠잖아.
네.
양식 배웠고, 중식 배웠고, 일식 배웠고. 근데 우리 학부는 일본 일식 조리 전공하고 일본 제과 제빵 전공 전공 두 개 있어요.
네.
조리는 일식하고 양식 약간 배워. 근데 한식도 약간 배워요.
음, 아,
이유가 일본 가고 싶은 학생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일식 해주세요.
음,
얼마 있으면 어려워 때문에 약간 한식도 배워요.
음,
근데 제과 제빵은 일본 스타일 제과 제빵 많이 가르쳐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다시 우리들이 일본어가 필수입니다.
아, 일본어 필수인가요?
네.
제 일본어를 할 줄 모르는데 수업하는데 혹시 지장이 있을까요?
네. 음.
日本語よくわからないんですけど。
음. 학생들이 여기서 일본어 많이 공부해요.
아,
음, 가볍게 생각해 주세요.
<laughs> 네. 혹시 오늘 수업에서는 어떤 걸 배우게 되나요?
오늘은 고개빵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우리 학부는 개인 작품 많이 만들어요.
개인 작품.
예, 고등학교까지 교수님 가르쳐하고 학생들이 배웠고 똑같게 만들어 수업 많이 있었잖아.
음,
우리 학부는 학생들이 여러 가지 생각하고 만드는 메뉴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도 학생들이 각자 생각하고 디자인하고 작품 만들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걸 만들게 되나요?
이거 만들어요.
아, 어, 네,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요?
料理やったことはありますかと質問を。
아, 제가 제반 조리 어떠세요?
어, 집에서, 아니요, 배우진 않았는데 집에서 가끔 요리해서 먹습니다, 오늘.
배웠었어요? 응. 음, 어떤 거 좋아하세요?
김치볶음밥.
<laughs> 김치, 오, 김치볶음 진짜 맛있습니다.
네, 그런, 네.
일본 사람도 지금 한식 진짜 인기 많이 있습니다.
음, 이거, 이건 다 창작 작품이에요.
재미없는 것 같아.
네, 저희는 오늘 실기 시험이라서
이거, 이것도 혹시 그 밀가루 그런 거예요?
네, 맞아. 다 빵이에요.
그럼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어도 돼요.
다 반, 반지.
아, 진짜요?
근데 이제 공예용이라서 잘 먹지는 않죠.
아, 음.
먹어도 괜찮지만 맛이 없어요.
이런 거 한 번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요?
음, 저는 이거 만드는 한 3, 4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3, 4일? 그 정도.
혹시 몇 학번이세요?
22학번이요.
22학번이에요. 그러면 21살이신가요?
아, 아니요, 저는 지금 24살입니다.
군대 갔다가 오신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전 내년에 입대할 예정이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감싸주는 이유가 반죽을 늘려가지고 감싸가지고 구우면은 이제 반죽이 깨- 네, 맞아요.
네. 달라붙지 않게? 오, 그래서 아까 이것도 막 바르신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건 뭐예요?
쇼트닝 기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기름 굳은 거예요.
네.
아, 근데 매일 아침 이렇게 일찍 수업하는 거예요?
네, 저희는 8시부터 수업 시작인데 보통 7시 반까지는 와가지고 준비하고 시작하면은 그때 한 8시 정도.
준비, 아, 음,
먼저 이 볼 있잖아.
네.
볼이 알루미늄 호일.
네, 한번 감싸주는 거예요.
감싸는 거.
밀대를 사용해서 얇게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얼마나 얇게 펴야 돼요?
여기까지.
음, 네.
진짜 잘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잘 안 붙을 때는.
물 묻혀서. 아, 모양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약간 변형해도 되죠?
네, 하세요, 하세요. 응, 하고 싶.
어느 정도까지 변형?
응, 長くこれ一周。
아, 두를 수 있을 정도.
네.
뭐 재밌어요.
있어요?
<laughs> 수업 중에 빵 만들면 먹기도 하나요?
많이 먹어요.
아, 오, 딱 맞죠, 딱 맞아요.
오, すごい、すごい。
오, 이거 이름 뭐라고 하죠? 저 알았었는데 까먹었어. 이, 이거.
밀, 밀대.
밀대요.
아, 그냥 밀대라고 하나요?
네.
일본어는 멘보.
맨목?
멘보.
어.
응.
이런 실습 수업은 매일 있는 건가요?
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매일 있어요.
어, 다 만들었습니다.
자, はい、じゃあ。
이거 만든 거 오늘 가져가나요? 음. 어? 네. 그것도 다 빵이에요?
네.
우와. 그거 붙이시면 이제 다 끝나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손잡이 만들려고. 뚜껑이니까 <laughs> 여기 딱 잡고 이렇게 어!
아, 어?
근데 이게 바닥이면 이렇게 반대로 되는 거 아니에요?
반대, 반대. 응.
아, 그럼 반대로 붙였다. 아.
大丈夫、大丈夫。 5분 이동하겠습니다. 아, 120도예요.
음. 제가 태어나서 언제 빵을 만들어 볼까요? 했- 아, 뭐 만들어 보겠나 했는데 오늘 이렇게 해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말해야 돼? 아침 일찍 수업 있으니까 좀 일어날 때 피곤하시지 않으세요?
네. 많이 피곤하죠.
혹시 자취하시나요? 아니면 기숙사?
자취입니다.
아, 시험 같은 거 혹시 어렵나요?
시험 같은 거는 이제 평소 수업만 잘 들으면 진짜 쉽게 풀 수 있는 정도라서
음. 근데 실습 같은 거는 창작으로 해야 되는 거니까.
네, 저도 처음에 창작 같은 경우에는 아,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하다가 지금 2학년이잖아요.
음. 네.
하다 보니까 이제 뭘 해야 될지 알 것 같고
오히려 막 더 꾸미려고 하면 망하는 그런 경우도 있나요?
아무래도 과유불급이죠.
음.
제가 만든 작품은 이거인데요. 눈앞에 있어도 닿을 수 없는 사랑? 이런 느낌으로 만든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장미를 이렇게 많이.
멍 때리면서 만들었습니다, 거의.
이거 작품 설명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만든 것은 이렇게 그로밋과 웰리스라는 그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거기에 나오는 그 캐릭터하고 낙엽 이런 걸 좀 만들어서 표현했어요.
어.
네.
오늘 대타 뛰어봤잖아요. 알바생 느낌을 봤을 때 오늘 수업 어땠어요?
일단 엄청 재밌었고 그 외부 활동들이 많아가지고 학생들이 직접 이제 체험 같은 것도 나가고 실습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교수님도 어, 일본 분이시지만 한국말도 잘하시고 수업도 유쾌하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배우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고요. 어려운 부분이 있어도 옆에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서로 도와주면서 할 수 있는 분위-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우등생 촬영을 했잖아요.
네.
다음에도 또 할 수 있다면 다시 할 거다 대 아니다.
생각을 더 해. 어떻게 말해야 돼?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뭐이 뭐이.